About to leave, already packing. Come with me, I'm not really asking. We'll get away to a place where we don't know. About to see the world in action, what we can be. Life with no distractions, we'll get away. This is what we waited for. Take my hand, we'll make it somehow. We can't miss out. I'm done living life with the lights out, die with my own doubts. Be free with me. Let's go, let's be free with me.
안녕하세요. 부동산 수색대입니다. 대망의 잠실 재건축 특집 네 번째 시간입니다. 잠실 레이크 팰리스입니다. 레이크 팰리스는 총 삼십오 개 동 이천육백칠십팔 세대고요. 이천육 년 말에 준공됐습니다. 위치는 롯데월드 그리고 석촌호수를 마주보고 있습니다. 바로 옆이 트리지움 단지입니다. 트리지움 건너편은 리센츠고요. 그 오른쪽이 잠실주공 오 단지가 되겠습니다. 지하철역은 단지 내에 어느 쪽에 있냐에 따라서 인근 지하철역이 달라질 것 같습니다. 북서쪽은 이 호선 잠실새내역이 가깝습니다. 북동쪽은 이 호선, 팔 호선 환승역인 잠실역에서 가깝습니다. 남서쪽은 구 호선 삼전역이 가깝고요. 남동쪽은 구 호선 석촌 고분역이 가깝습니다. 호갱노노에 가보면 레이크팰리스가 잠실 일대 실거주 최강이라고 하는 분들이 계시고요. 아파트에서 지하철역까지 소요시간 올리는 분들도 계신데요. 저는 그냥 카카오맵으로 소요시간 보여드릴게요. 잠실 새내역으로 갈 때는 트리지움 내부를 통과해서 가는 게 가장 빠르고요. 약 팔백 미터, 십일 분 정도 걸리네요. 잠실역은 육백 미터 되는데 퇴근 시간에는 롯데월드 내부로 가로질러 오는 게 빨라서 칠 분에서 구 분 정도 걸리겠네요. 삼전역은 길 건너서 직진하면 됩니다. 약 오백 미터, 팔 분 예상되고요. 석촌 고분역은 제일 짧네요. 약 사백칠십사 미터, 칠 분 예상됩니다. 레이크팰리스는 단지 안에 송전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중학교, 고등학교는 인근 단지로 다녀야 되고요. 트리지움의 버들초등학교와 영동 일고가 있고요. 리센츠의 잠신중, 잠신고가 있죠. 오 단지 또한 레이크팰리스와 마찬가지로 초등학교밖에 없습니다. 단지 상가는 남서쪽에 있는데요. 그 인근이 잠실학원 사거리입니다. 그 뒤로 먹자골목이 좀 있는데 사실상 대부분은 주택가입니다. 단지 남동쪽 길 건너면 스타벅스가 있고요. 단지 북서쪽 갤러리아 팰리스 쪽에도 스타벅스가 있습니다. 바로 옆에 전기차 충전소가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잠실 최대 상권이죠. 롯데가 있습니다. 롯데마트, 롯데월드, 롯데백화점, 샤롯데 시어터에 이어서 잠실역을 건너면 에비뉴엘과 롯데월드 타워 등이 있죠. 그 아래쪽은 석촌호수가 있습니다. 단지 안에도 조그마한 근린공원이 하나 있고요. 단지 내 어린이집은 다섯 개입니다. 오늘 저는 잠실 새내역에서 출발해서 트리지움을 지나 레이크팰리스를 밖으로 한 바퀴, 안으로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잠실역이나 구 호선 지하철역을 복귀하려고 했는데 이날 사람이 너무 많아서 역까지 가보지는 않을게요. 그럼 이제 돌아보겠습니다. 잠실 새내역입니다. 여기가 트리지움 북문인데요. 여기로 들어가서 트리지움을 가로질러서 레이크 팰리스까지 갈 수 있습니다. 저는 단지 밖으로 돌게요. 레이크 팰리스는 예전이나 지금이나 다른 단지들하고 좀 서먹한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잠실 일 단지부터 오 단지까지 얘기해본다면 잠실 오 단지는 롯데백화점 바로 맞은편이고 이용하는 지하철역이 아예 달랐거든요. 그리고 엘리베이터가 있는 십오 층짜리 고층 아파트였기 때문에 일, 사 단지까지 하고는 좀 달랐어요. 반면 일 단지부터 사 단지까지는 동일하게 오 층짜리 아파트였습니다. 일 단지부터 삼 단지까지는 잠실새내역, 그러니까 예전에 신천역에 붙어 있었고요. 예전에는 상가들이 단지 중앙에 다 있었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상권 공유는 없었던 것 같아요. 공유할 수 있는 상권이라고 하면 아마도 새마을시장과 신천역 먹자골목 아니었을까 싶은데요. 어, 그런데 그때도 사 단지는 뭔가 일, 삼 단지하고는 좀 다르다, 혹은 어린이 기준으로 눈앞에 안 보이니까 사 단지는 멀다, 이런 생각들이 들었던 것 같고요. 사 단지 입지가 다른 단지 못지않게 굉장히 좋은 편인데도 뭔가 일, 삼 단지하고는 좀 달랐던 것 같습니다. 앞에가 석촌호수 입구입니다. 이 석촌호수를 지금은 송파나루공원이라고 한다는데요. 송파진이 있던 곳이 이 석촌호수고요. 예전에는 한강 본류인 송파강이 흘렀었습니다. 송파진을 중심으로 송파장이 발달했었는데 천구백이십 년대에 큰 홍수로 인해서 송파장이 없어지고 주민들이 가락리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게 가락시장의 시작이 되었다고 합니다. 자, 맞은편에 스타벅스 보이시죠? 이제 오른쪽으로 돌아서 잠실 학원 사거리로 가고 있습니다. 송파나루공원은 산책하기도 좋지만 아까 보셨던 서울놀이마당에서 행사를 많이 했습니다. 정월 대보름에 쥐불놀이 하던 거랑 민속극 그리고 탈춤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잠실 삼 동 주민센터와 어린이집이 있고요. 일일구 안전센터를 지나면 레이크팰리스 상가로 갈 수 있습니다. 상가 일 층 큰 길에 홈플러스 익스프레스가 있습니다. 북쪽 동에 사시는 분들은 롯데마트를, 남쪽 동에 사시는 분들은 홈플러스를 이용하시기 좋겠습니다. 이제 단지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들어왔습니다. 산책로 주변에 나무를 잘 가꿔 놨고요. 지어진 지 한 십사 년 됐는데 단지는 깔끔한 것 같아요. 단지 동쪽으로 가는 길입니다. 약간 숨어있는 놀이터 같네요. 가운데 램프같이 생긴 정자가 하나 있고요. 잠실 아파트 단지 전반적으로 나무가 잘 되어 있고 나무 그늘이 좋은 것 같습니다. 왼쪽에는 크게 공터가 있는데 용도는 모르겠습니다.
여기 어린이집이 하나 있고요. 단지 안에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아마 통학 셔틀버스 정류장 같습니다. 오른쪽에 나무로 만들어진 산책로가 있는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올라와서 앉아봤는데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네요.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내려가는 길도 재밌으니까 이 동네 오시면 꼭 한번 걸어보세요. 게임하는 것 같죠? 잠실 일대에서는 롯데월드가 약간의 북극성 같다고 할까요? 길을 잃으면 롯데타워를 찾으면 돼요. 그러고 보면 잠실과 롯데는 참 인연이 깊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현대차 그룹과 친해져야겠네요. 송전초등학교입니다. 단지 중앙에 잘 자리잡고 있네요. 등하굣길이 잘 되어 있죠? 마지막으로 석촌호수 간단히 언급만 드리면 중앙에 남북으로 송파대로가 지나고요. 송파대로를 중심으로 서쪽에 서호, 동쪽에 동호가 있고요. 서호에는 매직아일랜드가 있다 보니까 산책하기 좋아요. 산책로도 잘 되어 있고 심심하지가 않거든요. 동호는 예전에는 그닥 매력적이지 않았는데 롯데월드 타워가 들어서면서 사람들이 많이 오시는 것 같습니다. 정자가 하나 보이고요. 이제 다시 단지 밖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한 바퀴 돌았습니다.